4월 21일부터 시작된 선한 청지기 요람 제작을 위한 사진 촬영이 지난 6월 9일을 끝으로 8주간에 걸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촬영으로 교회의 성도들을 더 알아가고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사진 촬영에 수고해주신 분들과 촬영에 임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6월 7일에는 경기노회 주일학교 연합회에서 주최한 2024 그림 그리기, 글짓기, 동시대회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의 달란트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에서 학생들은 평화, 샬롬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며 자신들의 재능을 뽐냈습니다. 주일학교 학생들이 성취감을 느끼고 서로를 격려함과 동시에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일학교 교육부서가 새롭게 리모델링 됐는데요. 부모 세대의 헌신을 통해 아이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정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리모델링이 된 덕분에 층고도 높아지고 더 넓어 보여서 더 활기차고 밝은 분위기의 중등부가 되었어요.
일단 신발장이 넓어져서 신발을 넣기 편하고 TV가 하나 더 생겨서 PPT가 좀 더 잘 보여서 좋아요.
처음에는 바뀐 게 좀 어색했는데 지내다 보니까 예배 드리기 더 좋아졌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성도님들한테 감사합니다.
유치부 아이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 공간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실 자녀로 자라게 될 아이들의 모습을 기대하게 됩니다. 리모델링을 위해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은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활기찬 아이들의 모습이 계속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6월이 된 지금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 성도 여러분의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휴식을 통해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교회 공동체와 함께 건강한 여름을 보내며 다음 소식에서 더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